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대화하면서 영어 배워볼게요. 오늘 entertainment 들어가시면 여기 ordering something의 마지막 시리즈가 나와요. Ordering이라고 하면 이제 식당에서 주문을 할 텐데요. 여기 appetizer, main entree, main menu, 음료까지 주문을 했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꼭 후식 시켜야죠. 네, 후식 시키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first word, enjoy. Enjoy, 즐기다, 누리다 라는 뜻이고요. She enjoys playing tennis. 그녀는 테니스 치는 것을 즐깁니다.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뭔가를 즐긴다는 게 like, 좋아하기 때문에 즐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같이 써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She likes swimming on weekends. 주말에 수영하는 거를 그녀는 좋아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She likes to swim on weekends. 주말에 수영하는 weekends, 네. <laughs> 주말에 수영하는 것을 좋아한다 할 때 she enjoys. 여기 예문처럼 swimming on weekends. 똑같은 뜻이에요. 즐기다, 좋아하다 라는 뜻이라서 내가 좋아하는 내 취미 얘기할 때 할 수 있겠고요. 아니면 다른 사람의 취향 얘기할 때. 그 대신 여기 나온 것처럼 enjoy 다음에는 ing 형태로 온다는 것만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의문문으로 한번 바꿔보자면 Do you enjoy reading books? 너 책 읽는 거 좋아하니? 할 때 do you like도 있지만, 그죠? Like는 그냥 순전히 좋아한다면 너 즐기니? Enjoy it? 특히 오늘은 식당 배경이잖아요. 그래서 Did you enjoy your meal? 하면은 오늘 식사 즐기셨나요? 웨이터가 마지막으로 오면서 bills 갖다 주면서 계산서 갖다 주면서 얘기 한번 물어볼 수 있겠죠. Did you enjoy your meal? 하면서 오늘 밥 어떠셨나요? 즐기셨나요? 이러면서, 그쵸? Enjoy 한번 봐봤고요. Second word, check.
Check. 이게 확인하다. Can you check? 확인해 줄 수 있어?처럼 똑같은 check인데 여기서 명사로 쓰이면 계산서예요. 그래서 예문 보시면 Can we get separate checks? 계산서를 좀 따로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했어요. 요게 우리나라로 치면 더치페이죠. 따로 bills를 받다. 해외는 checks 계산서랑 체크랑 bills. Bills라고 한국어로도 가끔 말하는 것 같은데 계산서 갖고 이제 결제하러 가잖아요. 그 계산서예요. 오늘 뭐 먹었는지 얼마 나왔는지. 그래서 checks랑 separate. Separate는 따로따로 별도로 받을 수 있냐 라는 건데 separate check랑 또 같은 뜻이 있어요. 동의어인데 split checks. 네, 둘 다 얘도 따로 떨어진이고요. 별도의 계산서를 달라는 거고 얘도 split는 찢어지는 거예요. split. 그래서 왜 여자 옛날에 어린 여자애들이 유연해서 다리 찢기 같은 거 할 때 Can you do splits? 이거 다리 너 찢을 수 있어? 진짜? 180도로 펴져? 물어볼 때 Can you do splits? 두 개가 나눠지다. 두 다리가 나눠져서 찢어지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두 개의 다른 계산서로 나눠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더치페이 할 때 나눠서 하겠죠. 근데 한국에서는 계산서 앞에 가서 그냥 따로 계산할게요 하는 경우가 더 흔한 것 같아요. 그죠? 외국은 따로 나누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팁 문화가 다르잖아요. 해외는 특히 제가 갔던 미국은 팁 문화가 거의 기본으로 깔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20불짜리 라면을 먹었어도 나올 때는 22불 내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더치페이를 할 경우에도 나도 내가 먹은 햄버거에 대한 팁을 내고 내 친구는 걔가 먹은 파스타에 대한 팁을 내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 계산서까지도 따로 받는 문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에도 젊은 친구들이나 이럴 때 한 번에 그냥 계산하고 나중에 정산 받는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죠? 카카오페이나 이런 써 보신 분들은 공감을 바로 하실 텐데 몇 명끼리 모여서 먹은 사람끼리 뭐 단톡방을 만들어서 나눈다든지 아니면 두 명이서 먹었을 때도 내가 그냥 한 번에 결제할게 나한테 보내줘 하면은 따로 계좌로 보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더치페이를 많이 해요. 해외도 더치페이 하는 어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어떤 어플을 쓰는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그 카땡땡 거기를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은데 해외는 이런 별도의 어플을 깔아서 내가 자주 쓰는 카드랑 연결을 미리 해놓으면 여기서 가장 많이 나눠서 낸대요. 그래서 보시면 split 여기 또 나왔죠. 이게 어플 이름이에요. 근데 Splitwise 똑똑하게 나눠내세요. 이런 뜻으로 나눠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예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눠서 내게끔 한다든지. 그리고 Venmo, 네, Venmo도 엄청 많이 쓴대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나중에 정산 보내줘 하면서 헤어지듯이 You can just Venmo me. 이따가 나 Venmo 보내줘. 이런 식으로 거의 고유명사가 된 거죠. 그리고 요 세 번째 Settle Up도 많이 쓴대요. 그리고 얘는 해외 화폐까지도 가능하다고 나오네요. 이게 4개의 가장 많이 쓰는 더치페이 앱이고 현재 Venmo가 가장 많이 저는 흔하게 쓰는 것 같아요. 이것도 당연히 문화나 언어권에 따라 다르지만. 그리고 요거 좀 특이해서 가져와 봤는데 tab이래요. 근데 이게 왜 tab이냐면 split을 하는 거를 식당에서 거절할 때 있죠. 그냥 따로따로 결제하는 거를 안 받아줄 때 한 번에 해야 한다 하는 식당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거를 영수증을 사진을 찍으면 거기에서 바로 전자영수증이 돼서 어플에 보인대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면은 그 전자영수증에 얼마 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읽힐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먹은 사람들이랑 그렇게 앱상에서 나눠낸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합니다. 제가 실제로 써보지는 않았지만 혹시나 여기 중에서 어떻게 쓰는지 더 자세하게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How to use Venmo 하면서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런 게 다 잘 나왔으니까. 그래서 해외도 더치페이 하려고 정말 다양한 장치들이 있다. 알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아니면은 나누지 않고 내가 낼게. 내가 오늘은 살게. 오늘은 얘가 살 거야. 이런 건 어떻게 얘기할까요? 반대로 I'll take the bills. 내가 계산서 가져갈게. 하면은 내가 살게. 이런 뜻이 또 되고요. 아니면은 좀 더 확실하게 내가 낼게 라는 표현도 있어요.
It's on me. 나한테 얹어져 있는 느낌이죠. on이 어디 위에 올라가다 얹어져 있다 라는 뜻인데 오늘 계산은 내가 할게. 나한테 맡겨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oday's dinner, 오늘 저녁은 뭐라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위에 보시고 is on me. 오늘 저녁은 내가 살게. 아니면 on him. 오늘은 아빠가 사는 날이야. 이런 식으로 반대 표현도 배워봤어요. Last word 가볼게요. 여기 split 바로 나오네요. 네, split. 아까 split 하는 다리 찢는 거 또 제가 말 잘 기억하시라고 추천을 드려봤는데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예문 보시면 She split the money with her brother. 그녀는 돈을 남동생과 나누었습니다. 네. Share 느낌은 같이 공유하는 느낌인데 split은 이렇게 완전히 나누다 이런 뜻이에요. Can you share the bread? 하면은 빵 나눠 먹을래? 같이 먹을래? 이런 거고 Can you split the bread? 하면은 빵을 찢어줄 수 있니? 반으로 쪼개줄 수 있니? 이런 뜻이에요. 그런 식으로 약간 언어 뉘앙스 차이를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아까 제가 팁 얘기했는데 팁도 제가 어떤 식으로 그러면은 적어서 쓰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사진 자료를 갖고 와봤어요. 아까 체크에서 따로 체크 쓰는 이유 중에 팁도 따로 주니까 제가 나누는 영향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외국은 팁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요거를 가져와 봤는데 보시면 amount, total amount가 42.16불이 나왔네요. 그랬더니 그 중에 12불, 거의 30%나 준 거예요. 그랬더니 총 이걸 두 개를 더하면 84.16불로 나는 내겠다 한 거예요. 그래서 사인까지 하면 마치는 건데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20%, 25%, 30% 얼마 줘야 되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동으로 영수증 machine 기계에 이렇게 나오게끔 입력이 돼 있는 건데 총 amount에서 이 비율대로 계산해서 얼마씩 적어라. 그러니까 어쨌든 간 팁 문화가 베이스로 깔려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팁 이거 보고서 쓸 수 있는 거고 이거 그대로 안 쓰셔도 돼요. 뭐 나는 돈이 없는 학생이다. 그러면은 뭐 10%만 그래도 마음으로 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자기가 주고 싶은 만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여기 20에서 30이 나온 이유는 이 정도의 범위를 권장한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 골라 쓰시면 되는데 꼭 30% 안 쓰셔도 뭐 눈치 보실 필요 없고요. 여기도 보면은 12.56인데 그냥 12불 이런 식으로 넣었잖아요. 그래서 그 코로나 때 자기가 잘 가는 단골 가게에 힘내라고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시킨 거는 팬케이크랑 뭐 베이컨이랑 초콜릿 우유 시켰는데 43불 나왔는데 팁을 100불을 주고 가셨어요. 이 정도면 120만 원을 그냥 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슈가 한번 됐었어요. 왜냐면 단골 곳인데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할 거고 그리고 그때도 힘내줬으면 좋겠다. 나는 이 가게를 응원한다 라는 뜻으로 120만 원을 <laughs> 쾌척하고 가셨던 일화가 이게 이슈가 됐었죠. 이걸 건네주는데 이제 우리는 따로 할 건데요 했더니 우리 더치페이 할 건데 따로 주세요. 어떻게 물어본다고요, 여러분? Can you separate checks? 계산서 좀 나눠줄래요? 아니면 Can you give me split checks? 쪼개진 checks로 주실래요? 똑같은 뜻이죠. 똑같은 뜻이라고 했고요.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오늘의 대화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상황은 You really enjoyed your meal. 오늘 너 한 끼 정말 잘 먹었네. You are ordering dessert. 잘 먹었으니까 후식까지 먹어보자. 저의 상황은 You want to know if they enjoyed their meal. 오늘 식사 맛있게 하셨는지 물어볼 거고요. You are taking orders for dessert. 이제 자연스럽게 후식 주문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문장으로 시작을 해보면 Did you enjoy your meal? 오늘 meal 즐겼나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friendly하게 다 먹었을 때도 물어봐주고 뭐 착석했을 때도 friendly하게 해주고 이런 게 팁 base 문화가 있어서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How was the food? 음식이 어땠나요? 우리 정말 enjoyed, 즐겼어요. Do you want the check now? 지금 계산서 바로 드릴까요? 그러니까 일어나실 건가요? 라는 의미로 물어본 거죠. 보통 계산서 주세요 하면은 다 먹고 이제 끝났을 때인 거고, 만약에 지금 안 원한다, 나는 디저트를 원한다 하면은 디저트를 시켜야지 마지막 계산서에 포함이 되겠죠.
Let me pay, please. 제가 낼게요. 그러니까 안 나누고 제가 낼게요. 이랬는데 디저트 추천드리고 싶은데 Would you like to order some dessert? Desert를 썼네요. 사막을. <laughs> 제가 그래도 오늘의 상황이 디저트를 좀 주문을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Would you like to order dessert? 네. some을 좀 빼는 거를 추천을 해줬네요. Let me check with the chef. 같이 온 사람이 요리사인가 봐요. 요리사랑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Sure. And do you want split bills later? 이따가 나눠서 내시겠어요? 디저트 먹고 나서 이제 계산서 갖고 올 건데 더치로 나눠서 하시겠어요? 라고 미리 물어봤어요. 그러면 좀 미리 준비해서 센스 있게 나가실 때 급하시거나 이럴 때 좀 센스 있게 챙길 수 있으니까. 그랬더니 let me check with the chef. 네, 다시 한번 같이 온 요리사한테 물어보겠다고 하네요. 오늘 단어는 꽤 쉬웠네요. 자, enjoy, 즐기다 또는 취미나 그런 것들을 좋아하다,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라고도 쓰인다고 했어요. Check, 계산서, bills랑 똑같죠. Split, 나누다, 다리찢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